장예원의 씨네타운. 영어 단어 중에 meet cute란 말 들어보셨어요? 로맨틱한 영화의 한 장면 같은 귀여운 첫 만남을 meet cute라고 한대요. 영화 로맨틱 홀리데이의 옆집 사는 시나리오 작가 할아버지는 이렇게 설명을 해주죠. 영화에 보면 그러잖아요. 남자와 여자가 각기 잠옷을 사러 가요. 남잔 점원에게 이렇게 말하죠. 난 바지만 사면 돼요. 여자는 난 윗도리만 사면 돼요. 둘은 서로를 보죠. 그게 meet cute예요. 우연이지만 운명 같은 만남. 왠지 단어만으로도 설레지 않아요? 여기는 씨네타운입니다. 2020년 4월 13일 월요일 장예원의 씨네타운 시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생 영화로 꼽는 영화죠. 로맨틱 홀리데이에서 골라봤어요. It's a Shame. 케이트 윈슬렛이 길에서 보행기를 끌고 가는 할아버지를 우연히 보고 집까지 태워다 드리게 되거든요. 큰 집에서 혼자 생활하는 할아버지가 안쓰러워서 이따 식당에 갈 건데 안 바쁘시면 같이 가실래요? 라고 물으니까 할아버지가 그러십니다. 안 바쁘냐고? 1978년부터 한가해요. 그렇게 같이 식사를 하고 또 시간을 보내면서 두 사람은 아주 특별한 우정을 나누게 됩니다. 인생을 바꿀 만큼의 큰 용기도 얻게 되고요. 인연은 이렇게 보면 진짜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은데 5407님, 이전에도 지금도 씨네타운은 저와 meet cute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럼요. 우리도 또 씨네타운도 그런 인연이길 바라면서 6219님, 월요일이란 단어도 설레게 만드는 시간 반갑습니다. 월요일은 원래 지치지만 씨네타운에서 함께하는 월요일은 설렌다는 뜻이죠. 자, 오늘은 2부에 영알못의 영화가 보고 싶어서 브로콜리 너마저의 덕쌤 윤덕원 씨와 영화수다 떠는 날입니다. 여러분의 추천 영화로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 우리의 영린이, 오늘도 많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릴게요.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꼭 봤으면 하는 영화, 얘기 나누고 싶은 추천 영화 보내주세요. 샵 1077, 50원의 유료 문자 고릴라 열려 있습니다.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매주 같이 보고 와서 그 영화를 주제로 얘기 나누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장예원의 씨네타운, 이 시간은 올바른 소파 자코모, 힐스테이트 하버하우스, 유한양행 지르텍, 이카운트 ERP, 이너플로라, 농협은행, 렉서스, 뚜레쥬르, MJ산업개발, 지벤세이프티, 풀무원 녹즙, 삼성화재 다이렉트, 공무원도 자격증도 에듀윌, 난닝구닷컴, 청량리역 롯데캐슬, 양주옥정 제일풍경채, 원할머니 보쌈족발, 메리츠화재 해상보험, 벤트락스겔 태극제약, 이부자리, 결혼중개 여보야와 함께합니다.
그대와 함께 언제나 Yes.
신 속에 숨은 퀴즈, 신의 퀴즈. 이번 주 신의 퀴즈는 숨은 스타 찾기. 영화의 카메오로 깜짝 등장한 가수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볼 영화는 지성, 김아중 주연의 영화 나의 PS 파트너예요. 바람핀 남자친구와의 결혼식이 깨지고 현승의 사랑 고백에 더 이상 사랑을 믿지 못하겠다며 거절하고 떠난 윤정. 일을 하며 바쁘게 지내지만 그를 잊지 못합니다. 윤정의 친구 진주는 작곡가인 현승이 코너지기로 나오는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죠. 윤정은 그에게 후회하고 있다는 말을 하기 위해서 전화 연결을 합니다. 바로 그 장면, 신의 퀴즈. DJ로 출연한 오늘의 숨은 스타는 누구일까요? 샵 1077 그리고 고릴라로 정답과 재밌는 오답 남겨주세요.
이 시대 최고의 근본 없는 작곡가 이현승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수리에서 비주얼을 맡고 있는 이현승입니다.
자, 이번 주 마수리에서 한껏 우리를 홀려주실 분은 신반포 사시는 박진주 씨입니다. 이분은 되게 특별한 노래를 골랐어요. 네.
정말 스페셜한 곡입니다. 네, 전화 받겠습니다. 박진주 씨.
네, 박진주 씨 전화 연결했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박진주 씨. 오늘 불러주실 노래가 옆에 있는 이현승 씨 노래예요?
아, 예.
이 곡이 가사 괜찮죠? 근데 원래 원곡은 가사가 <laughs> 되게 저질이었어요, 이게.
네, 알고 있어요.
영화 사랑의 레시피였어요. 스웨이. 5626님이 청취율 조사 기간이라고 해서 02로 오는 전화는 다 받고 있습니다. 보험 권유, 대출 권유, 정치 조사까지 다 받게 되네요. 얼른 청취율 조사 전화 받아서 씨네타운이라고 외치고 싶습니다. 말하지 말고 꼭 외쳐주세요. 씨네타운이라고. 샵 1077 그리고 고릴라 열려있고요. 영화 건축학개론의 전람회가 부른 기억의 습작 함께할게요. 영알못의 솔직한 영화 보고서.
영화가 보고 싶어서.
브로콜리 너마저의 덕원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또 한 주가 지났네요.
그렇습니다. 네.
저 어제도 생각했어요. 아, 드디어 이제 또 한 주가 지나서 덕원 씨와 영화 얘기를 하겠구나.
아. <gasps> 아, 너무 좋네요. 네.
그런 생각이 밤에 들더라고요.
음. 정말.
네.
아, 근데 요즘 날씨 너무 좋고 해서 진짜 밖에 나가고 싶은 마음들이 다들 좀 굴뚝 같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자제를 해야 되잖아요.
네.
아우, 막 차 몰고 드라이브도 하고 먼 곳도 좀 가고 싶은 마음 있긴 하지만 조금은 가라앉혀야 하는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벚꽃 보고. 그래서 저희가 집에서 볼 수 있는 <laughs> 그런 영화들 많이 추천해 드릴게요.
영화들을. 그쵸. 강지선님께서 오늘 중간고사 보느라고 엄청 열공하는 모습처럼 오셨네요. 아, 제가 네.
<laughs> 영훈 씨가 덕쌤이 추천해준 영화 늘 본다고 오늘도 기대한다고 하십니다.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이 추천해 주신 영화를 매주 보고 있는데 아유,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영화 보고 오셨죠?
자, 이진희님께서 추천하신 영화 포드 대 페라리 보고 왔습니다.
크리스찬 베일, 맷 데이먼. 진짜 그냥 이 두 배우의 이름만으로도 너무 재밌는, 보고 싶은 그런 레이싱 영화인데요.
와우. 멋지더라고요. 네.
진짜 제가 너무 진짜 좋아하는 딱 두 배우여서 이 영화는 오픈하자마자 <laughs> 바로 극장 가서 보고 왔는데 로건을 만든 제임스 맨골드 감독의 작품입니다.
네. 네, 8377님께서 첫 장면부터 멋진 클래식 모델들이 줄줄이 나오는데 한 장면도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터질 듯한 엔진 소리. 와, 정말 차 좋아하는 사람들은 맷 데이먼이 연기한 캐롤 쉘비를 모를 수가 없어요. 그 유명한 머스탱 쉘비 코브라를 만든 사람이니까요. 라고.
진짜 그 둘이 집 앞에서 싸울 때 있거든요. 길에 세워둔 차가 쉘비 코브라인데 너무 예뻐요.
아, 맞아요. 네. 아, 맨날 타고 다니는 차.
여기 나오는 차들이 진짜 차를 안 좋아하는 분들이라도 빠질 수밖에 없는.
그쵸. 사실 스포츠카는 우리에게 먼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보거나 뭐 사진 같은 거 보면 되게 멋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처음에는 아, 이거는 내 분야가 아닌데 레이싱도 관심 없고 차도 관심 없네 하시는 분들이 그냥 쓱 봐도 그냥 그 긴 러닝 타임이 쓱 지나갑니다.
네. 아, 맞습니다. 약간 좀 흥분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쵸.
김미영님께서 실화인 줄 모르고 봤는데 켄 마일스라는 사람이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차를 사랑하고 한계에 도전했던 이런 사람이 인정받아야 하는 건데 크리스찬 베일의 싱크로율이 대박입니다. 역시 명불허전이에요. 라고.
그니까 이게 실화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실화였군요.
예, 실화였고요.
<laughs> 잘 몰랐어.
실제 <laughs> 그 뒤에 그 나오는 거 보면은 크리스찬 베일이 연기한 실제 인물의 모습 사진이 나오거든요.
네. 아, 엔딩 크레딧에.
너무 똑같아요. 진짜 완벽 재현.
야.
그 실제 레이스 명예 전당에 오른 놀라운 실력의 천재 드라이버인데 말수도 좀 적고 인터뷰도 거의 안 해서 남아있는 기록이 별로 없대요.
네.
그래서 각본을 만들면서 가장 어려웠던 캐릭터입니다.
진짜 그 소위 말해 차 덕후셨나 봐요.
그냥 네.
운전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너무 집중하니까 말도 좀 적었던 게 아닐까 싶은데요.
0389님이 제가 아는 이름 리 아이아코카가 나와서 반가웠습니다.
네.
부도 직전 크라이슬러를 일으킨 입지전적 인물이죠.
이 인물이 사실 그 이 모든 사건들을 되게 제일 중요한 역할은 아니지만 뭐랄까 그 불을 당긴다 그럴까요? 도화선을 약간 그런 인물이잖아요.
뭔가 그 냉철한 캐릭터.
네, 그리고 약간 뭔가 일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사람도 부르고 이 사람도 부르고 하면서 결국 이 사람으로 인해서 모든 게 시작되는 느낌으로 네, 진행이 됩니다.
그쵸. 그쵸.
악역 그 부사장 있잖아요. 그 레오 비브. 그 사람이 좀 진짜 나쁜 사람으로 나오고 마지막에 저 진짜 화났어요.
네.
그거 오오오오 이거 약간 야, 정말 와 진짜 어우
<laughs> 너무 화나죠. 설마 이렇게까지 하겠어 하는데 최악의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렇습니다.
그 르망 24시간 레이스 경기란 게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말 그대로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24시간 달린다니.
아니 그래서 그 처음에 이 쉘비가 그 운전을 할 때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게 얼마나 힘든 레이싱이고 이런 거 막 보여주잖아요.
네. 음.
너무 힘들어서 이제 몸이 안 좋아져서 그만두고 이런 얘기 하는데 야, 근데 정말 24시간 달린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 궁금합니다.
그니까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아 이게 그래서 중간에 잠깐 쉬어서 한 30분간 쉬라고 하는데 야 레이싱인데 30분을 쉬는 게 말이 돼? 라고 하는데 이게 24시간을 달린다고 생각하면 그 쉬는 게 낫겠더라고요.
<laughs> 아, 쉬어야죠. 길게 봐야 되니까.
음.
근데 그것도 만들어 놓은 트랙을 달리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있는 길을 좀 막아 놓고 달리는 거기 때문에 울퉁불퉁한 시골길 달려야 되고 가로등 없기도 하고.
맞아요. 음. 그 대사로 이제 얘기를 하죠.
음.
24시간이라는 거는 거의 한 절반 정도의 시간을 어둠 속에서 달려야 하는 거다.
그쵸. 그리고 경주하다가 사망하는 드라이버도 많은 대회라고 하니까 이건 거의 목숨 걸고 해야 되는.
음. 맞습니다. 이렇게 러닝 타임이 한 2시간 30분?
2 시간 30분? 네.
네, 이렇게 되는데 후반부가 이제 한 1시간 가까이 레이스가 펼쳐져요.
음.
근데 레이스가 왜 우리가 보면 뭐 엄청 빠르고 막 이런 것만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좀 긴 시간 동안 인내하는 약간 그런 맛이 있고 그 시간 내내 계속 뭔가 흥분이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음. 같이 달리는 기분이 들죠.
그 카메라를 엄청 낮게 했나 봐요.
음.
이게 약간 돌 때 그 느낌이 이전에 봤던 레이싱 영화들보다도 더 막 강렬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 그렇네. 그것뿐만 아니라 크리스찬 베일이랑 맷 데이먼이 티격태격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진짜 찐우정이다.
아. <laughs>
연기 케미 너무 좋았어요.
아니 근데 원래 <laughs> 그 이 덕후들끼리는 그 서로 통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야에 깊이 빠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열정과 그 방향성이 다르면서도 함께 가는 그 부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아.
그 크리스찬 베일이 연기한 켄 마일스가 아까 윤덕원 씨도 얘기했지만 자동차에 미친 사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력이 최고인데 고집 세니까 뭐 어디 레이싱 나가서 막 싸우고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막 그리고 뭐 이건 이렇게 하고 싶다고 나는 운전 이렇게 할 거다라고 강력히 주장을 하다 보니까 이게 포드사에서 잘라버리려고 하죠.
음. 뭔가 그런 막힘이 있는데 그때마다 셸비가 막아줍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또 자기들끼리 싸우죠. 네.
아니 그 재밌었던 장면이 치고받고 싸우고 나서 아내가 그냥 의자 갖다 놓고 구경하잖아요.
음. <laughs>
그러다가 음료수 줄까 하니까 크리스찬 베일이 얜 주지 말고 나만 주라고.
어.
유치하지만.
아니 그 아내와 나누는 그 유머 같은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맞아요. 그 가족의 그런 뭐 아들 생각하는 거 이런 것도 너무 좋아요.
네. 가족들 다 응원을 하죠.
맞아요.
아이가 와서 같이 보고 이러는데 저는 사실 그 가장 인상 깊었던 긴장감 넘치던 드라이빙 장면은 그 아내랑 함께 드라이빙할 때 아내가 화내면서 과속할 때
네. <sighs> 아내가 잘하더라고.
운전도 잘하고 그 긴장감이 사실 저는 그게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laughs>
네.
너무 무서웠죠.
2901님, 맷 데이먼이 껌 좀 씹는 연기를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껌을 계속 씹습니다. 이게 약간 드라이빙 하다 보면 심심하기도 하고 목도 좀 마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계속 씹어요.
그쵸?
이기호님은 비행기에서 내린 맷 데이먼이 행사장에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는 거 들으셨나요? 이게 진짜 한국말 인사한 거래요. 45분 2초에 나옵니다.
이게 그 "안녕하세요 들으셨나요? 라는 얘기들이 진짜 많았어요. 이 영화가 나오고 나서.
아 근데 이게 그 사실에 근거하는 건지 아니면 이제 야 정말 이 영화 국제적인 그 제작사에서도 한국 시장을 <laughs> 의식한 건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한국의 <laughs> 영화는 한국 시장을 빼놓을 수가 없죠.
야, 장난 아니죠.
그쵸? 네.
네.
그 와중에 페라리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음?
그 차도 멋지지만 장인 정신을 잃지 않는 엔초 페라리도 너무 멋있습니다.
네. 그 박정기님 말씀처럼 자부심이 강한 엔초 페라리가 독설해서 영혼을 털어버릴 만큼 잔인했던 거 유명했다고 해요.
음.
그 람보르기니도 아시죠? 유명한 자동차 메이커. 그 메이커도 페라리의 불량 문제를 말하러 갔다가 트랙터나 몰던 놈이라는 모욕을 당하고 절치부심해서 차를 만들었대요. 그래서 모토가 페라리보다 빠른 차를 만들자라고.
이게 그 레이스 영화긴 한데요. 오락 액션만 있는 게 아니라 드라마적인 감동적인 요소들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네. 그쵸. 그 드라이버로서의 그런 것들도 있고 또 회사가 이제 뭐 큰 변곡점을 겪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과정에서 또 이제 막 정말 높은 곳에 있는 분들은 다 그런가요?
음. 네.
좀 약간 너무 답답하고
<laughs> 자본 논리를 비판하죠.
특히 또 이제 중간에 있는 분들이 되게 힘들잖아요. 쉘비가 약간 그런 역할이어가지고 엄청 스트레스 받아서 심장이 더 나빠지지 않을까 저는 사실 계속 고민하면서 걱정하면서 봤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서 가장 인상적인 장면을 골라오셨거든요.
네.
어떤 장면인지 같이 들어볼게요.
이 지금 소리 느껴지십니까?
<laughs> 아.
이게 그 자꾸 담당 이사인 레오 비브가 켄 마일스를 쓰지 맙시다라고 하니까 쉘비가 이 사장이죠. 헨리 포드 2세를 레이싱카에 태우고 트랙을 돕니다. 그러니까 겁이 나서 울음을 터뜨리는 포드. 그리고 이제 얘기하죠. 이건 아무나 쉽게 탈 수 있는 차가 아닙니다. 르망에서 이기고 싶으면 켄 마일스를 쓰세요라고 설득하는 장면이죠.
열 마디 하는 것보다 그냥 한 번 태워서 보여준 다음에 이거는 켄 마일스밖에 못한다.
그렇죠.
쓰세요. 깔끔하죠.
그러니까 모르는 거죠. 이 높은 사람들이. 지금 우는 거예요, 지금. 너무 강렬한 속도에 놀라서.
<laughs> 아니 귀엽더라고요. 여기 이거 한번 타고 나서 막 울잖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귀여웠습니다.
그 어린이들이 이제 그 놀이기구 처음 타고 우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근데 확실한 건 이런 경험을 해본 사람과 아닌 사람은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는 것과 직접 경험해 보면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힘든지 알 수 있으니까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그 레이싱이 얼마나 또 매력적인지도 함께 느낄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요. 여지은 씨가 크리스천 베일이 아들한테 정말 자상한 아빠로 나옵니다. 가족한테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이라서 엔딩이 더 짠했어요.
맞아요.
이 영화 진짜 추천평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추천평가.
저는 이제 레이싱을 하는 사람들 보는 사람들이 왜 그걸 그렇게 열광하는지 궁금한 분이 있다면 네, 꼭 한번 볼만하다.
아, 그렇네요.
네.
영화로 경험해보면 좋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저는 딱 보고 '아, 이래서 레이싱 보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요. 저는 차 속도만큼이나 쉴 틈 없이 뭔가가 쏟아지는 영화다.
음음.
이렇게 막 그 딴청 피울 수가 없어요.
아. 맞아요. 네.
그 속도가 빠르니까 그대로 영화에 집중해서 빠져들 수밖에 없어서 2시간 30분이 쓱 지나갈 겁니다.
음음. 맞습니다. 네. 네.
그쵸? 영화 포드 대 페라리 중에서 우리 한 곡 듣고 올까 하는데요. 포크 샐러드 애니 이 노래 듣고 올게요. 김경환 씨가 노래가 지구본 지구본 이러는 것 같다고. 포드랑 페라리 타고 세계 일주하는 영화인가요? <laughs> 오늘 그 얘기 나눈 게 포드 v 페라리였습니다.
아.
우리 다음 주에 나눌 영화도 정해봐야 되죠.
맞습니다. 네.
첫 번째 후보작은 뭘까요?
김창기 님이 추천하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톰 하디의 영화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입니다. 레오의 처절한 생존기, 두 배우의 팽팽한 복수전이 끝내줍니다. 예디가 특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우리가 <laughs> 이 포인트에서 도대체 어떤 포인트로 두 주인공 때문에 제가
어떤 점에서? 그러니까 뭐 멋있는 분이 나와서 아니면 그 복수를 좋아할 것 같아서?
아니 뭔가 그 격한 걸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네.
자, 이인성 씨가 레버넌트 대자연의 웅장함과 그 생존을 위한 처절함이 리얼하게 다가왔습니다.
음. 그렇군요.
우리 두 번째 후보작 볼까요?
코카 0507님께서 추천하신 케빈 코스트너, 애슈튼 커처 주연의 영화 가디언입니다. 해양 구조 요원의 이야기를 그린 엄청나게 감동적인 영화입니다. 가슴 깊숙한 곳까지 울컥하게 만드는 리얼 감동 스토리. 재밌습니다. 감히 명작이라고.
기성 씨, 네, 김기성 씨도 35년 인생 가운데 가장 인상 깊게 봤던 영화입니다.
네.
맨날 영화관 가면 졸고 오는데 졸 시간이 없었어요.
야, 이거 좀 땡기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3744님이 추천하신 홍콩 느와르 영화 무간도입니다. 느와르의 끝판왕, 느와르의 아버지, 교과서. 수많은 아류작을 탄생시키고 헐리우드에서 디파티드로 리메이크된 전설의 명작. 양조위의 눈빛 연기에 입덕하게 되실 겁니다. 라고 하셨어요.
느와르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이 후보작 가운데 가장 끌리는 영화 한 편을 골라주세요. 여러분의 투표로 다음 주 추천작이 정해집니다. 레버넌트, 가디언, 그리고 무간도 중에 끌리는 제목을 샵 1077 고릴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광고 듣고 올게요. 자, 그러면 다음 주 영알못 추천작 투표 결과를 발표합니다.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 가디언, 그리고 무간도 중에 다음 주 추천 영화는요?
무간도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너무 많이 무간도를 보내주셔서 지니 씨도 라디오 들으면서 설거지하다가 휴대전화 들게 만들었습니다.
아. 네.
이건 무조건 무간도입니다.
아, 진짜 정말 이 영화는 뭔가 하나의 그 클래식이 됐어요, 진짜. 네.
다음 주에는 이 영화로 찾아올게요. 나머지 두 영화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즐거웠습니다.
브로콜리 너마저의 그 모든 진짜 같던 거짓말 들으면서 끝인사할게요. 끝인사 같이 할까요? 이거 앞에 해주실래요? 뒤에 제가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영화 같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해피엔딩!